네, 안녕하세요. 주말 다가오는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이 겁나게 빨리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이니 하면서 우리나라의 변화와 혁신의 주인공이라고 했는데 어, 실제로 어, cryptocurrency 관련해서는 어, 미국에서 연방에서 하고 있는 것과는 더 빠르게 캘리포니아 주에서 어떻게 어, 세상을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된 법안들이 어떻게 통과가 되는 있는지, 세상이 바뀌는 모습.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이렇게 갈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머지않아서 어, 비트코인을 포함한 어, cryptocurrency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들이 빠르게 미국 캘리포니아 주를 쫓아갈 겁니다. 자, 미국에서 선두를 달고 있는 미국 어, cryptocurrency 관련된 state의 법안들의 변화를 살펴보고요. 또 하나의 변화는 우리는 어, 국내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가 워낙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뭐 항상 시가총액이 넘버원 삼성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 미국에서도 그 트렌드와 크기가 바뀌고 순위가 바뀐 게 아니고요. 아, 순위만 바뀐 뿐 게, 순위가 바뀐 것뿐만이 아니고 순위가 바뀐 거에 대해서 이제는 네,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의 코멘트도 어, 아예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이 잠깐 뭐 이 등, 삼 등에 추월당했다 그러면 어, 애플이 넘버원이었는데 곧 다시 돌아갈 거야. 어, 이렇게 어, 끊임없는 뭐 러브콜을 보내는 게 아니고 어, 오히려 이제 어, 순위가 뒤집어진 애플을 더 까고 있습니다. 어, 더 안 좋다. 네, 더 안 좋은 애널리스트 리포트들을 내고 있습니다. 자, 항상 네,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환영드리고요. 제가 종목을 네, 추천드리는 건 아니다. 네, 자, 여러 가지 종목을 언급하지만요. 우리 글로벌주식티비 가시면 네, 게시판에 오늘은 이제 글 없는 어, 이게 이제 캘리포니아의 그 가장 그 뭐 주 깃발이고요, 그죠? 이 어, 금문교인가요? 네, 네, 이거는 이제 crypto 어, 비트코인 관련된 걸 이렇게 예쁘게 좀 어, 그려놓은 것을 네, 우리 게시판에 올려놨습니다. 한번 가보시고 먼저 어, 이, 이게 보시면 이제 그 캘리포니아 state 의회에서, 주 의회에서, 네, State Assembly에서 물론 주도 어, 이제 상원과 하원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하원을 통과, 그것도 육십팔 대 영 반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죠? 되게 신기하죠. 네, 아무도 반대를 하지 않고 그게 육십팔 대 영으로 어, 백 퍼센트 다 찬성이 돼서 참, 참석한 사람들이 상원으로 넘어갔습니다. 음, 굉장하죠. 자, 어떤 내용이냐면 잠깐 보시면 어, 가장 중요한 거는 cryptocurrency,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를 crypto라고 합니다. 네, 다 아시겠지만, 자, crypto를 어, 국가에 내는 이제 unanimous vote가 만장일치죠. 어, digital currency를 어, 받아들이도록 하는 거라 이거죠. 어, 우리가 지금 예를 들어 세금 낼 때 우리 현금으로만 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상상할 수 있어요? 우리가 <laughs> 비트코인으로 우리 어, 재산세를 낸다. 비트코인으로 우리 어, 종합부동산세를 낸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미국에서는 어, 가능하도록 하는 법안이 하원을 통과하고 상원으로 갔는데, 물론 자, 바로 그렇다고 해서 바로 어, 현금을 현금 대신에 비트코인이나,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fluctuation이 심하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대중화되지 않았잖아요. 이것들이 바로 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어, 상원이 통과되고 나면 이런 것들이 이, 이제 어, governor에게, 주지사에게 가겠죠. 그러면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내년 어, July first부터, 그죠? 예, 칠월 일일부터 이제 enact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지만 또 이게 어, 칠월 일일부터 바로 뭐 된, 되느냐, 뭐 그, 사실은 또 자세히 보면 어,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이게 이제 디에프피아이라는 데서 이게 어, 가장 중요한 게 그렇잖아요. 이게 어, 투명해야 되고 금융기관에서도 이걸 다 accept 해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법안을 또 이천이십팔 년 일월까지는 어, submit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상 가장 최종적인 어, digital currency로 세금도 내고 어, 여러 가지 어, 결제를 자유 그 legally하게 예, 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은 사실은 이제 가장 빠른 좀 어, 캘리포니아가 어, 약 이 년 반, 이천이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뒤따르는 캘리포니아가 제일 빠르고 이제 그 법안이 에이비 일일팔공인데요. 어, 플로리다, 콜로리다, 콜로라도, 어, 루이지애나 등이 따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디에프에이엘은 굉장히 어, 금융기관에서 이거를 합법적으로 하는 건데, 이거 이전에 사실은 지금 어, 에이비 일일팔공 이전에 비트코인 라이트라고요. 이게 이미 또 통과가 됐는데 이거는 뭐였냐면 비트코인을 어, private transaction으로 하는데 valid and legal form of payment로 어, 사용하, 사용해도 된다라고. 이게 이제 우리나라 뭐 그 뭐 권리장전 그런 것처럼, 그죠? 어린이 권리 장전 이런 것처럼, 어, 노인 권리 장전 이런 것처럼 예, 비트코인도 권리장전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인 자산으로 digital financial asset으로 사용하는데 어떠한 제한을 주지 마라, 이런 것들까지 이미 예전에 통과가 됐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비트코인을 어떤 형태로 이미 쓰고 있느냐 하면 어, 이미 미국에 뭐, 어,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debit card로 어, 비자나 마스터로 crypto debit card라는 게 있고요. 그죠? 혹은 어, 셀러에게 비티씨를 바로 주는 거, 그죠? 혹은 어, 기프트 카드를 통해서 어, 비트코인을 보내는 방법, 이렇게 이제 가장 어, 지금은 대부분 이걸 많이 쓰겠죠. 그죠? 어, 비자나 마스터카드를 통해서 어, 너 crypto가 여기에 있으면 그 중에 일부는 비자나 마스터카드를 통해서 지-, 지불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약간은 간접적인데 어, 이, 이게 이제 비트코인을 바로 보내는 방법인데요. 지금 바이낸스라고 하는 거래소거든요. 어, 우리나라의 뭐 사 대 거래소 중 하나인 것처럼 미국에서 가장 예, 강력한, 네, 투명한 나름 거래소인데요. 비트코인 거래소인데 코인을 골라서 withdraw to 주소를 적으면 이쪽으로 보낸다는 이 바이낸스에 나와 있는 비트코인을 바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곧 예, 우리나라로 네, 예, 저러한 시대가 온다. 어, 준비하시라. 아, 시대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비트코인, crypto 관련된 그 법안, 어, 이런 것처럼 또 다르게 미국에서 어마어마하게, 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하면, 어, 먼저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애플이, 어, 사실상 애널리스트들은 그렇잖아요. 어, buy 아닌 중립은 이게 이제 셀인데 sell, sell report를 쓰기는 너무, 어, 모욕적인 게 될 수 있으니까, 그죠? 아, 중립 정도로, 어, buy에서 뉴트럴로 낮추는 거를 우리도 그렇잖아요. 사실, 어, 셀 리포트라고 인식을 하듯이, 어, 이미, 예, 미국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자, 어, 지금 잠깐 보시면 이게 이제 유월 사일 날 좀 올라온 그림인데, 만약에 우리, 그 여러분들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티에프를 사시면 뭐 스파이나 이런 거, 이런 걸 사시면 사실은 열 개 종목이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어, 뭐 너무 잘하시는, 네, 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애플, 메타, 테슬라, 브로드컴, 버크셔 해더웨이, 월마트, 자, 이 정도다. 나머지 종목들이 한 육십 퍼센트다. 그래서 top 텐이 사십 퍼센트인데 지금까지만 해도 여기 보시면 이미 엔비디아가 오, 엔비디아가 애플보다 커요? 애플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커요? 이 말이 됩니까? 알파벳 구글은 물론 이제 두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죠? 모자 회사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 알파벳 구글이 단일 종목으로는 가장 시총이 크다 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네. 자, 이 시그널을 미국은 아, 조금 있으면 다시 애플이 뒤집어질 거야가 아니고 어, 이제 애플 한물 갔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제가 두 번째 주제로 삼성하고 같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실제로 이 시가총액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market capitalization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미, 그죠? 삼천사백육십이 어, billion 달러스로 number one, number two 거의 비슷해요. 네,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 number three, 애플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죠? 차이가 많이 나요. 그 다음에 아마존이 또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차이 나요. 네, 알파벳, 구글 이걸 하면 이게 사천 billion 달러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아까 제가 어, 시가총액 단 하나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등이지만 실제로는 어, 알파벳, 예, 구글이 number one이다. 시총 일 등으로는. 그죠? 예, 그래서 지금은 어, 또 살짝 바뀌었어요. 이게 물론 이제 이게 up, up, up down을 하면서 뭐 매일 adjusting을 이제 그 괴리가 약간씩 생기기 때문에, 자, 중요한 거는 어, 그 다음 메타는 확 차이가 납니다. 메타, 브로드컴, 테슬라는 있지도 않아요. 그죠? 테슬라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 보여요. 그죠? 테슬라, 버크셔, 어, 자, 두 개, A, B 합하면 꽤 크죠? 네. 꽤 큽니다. 이게 A, B를 합하면 어, 아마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버크셔가 어, 이제 근데 이게 약간 버크셔가 워낙 유동성이 작고 하기 때문에 어, 주식은 이게 보시면 원래는 지금 보시면 버크셔하고 두 개를 합하면 A하고 B하고 똑같은데 단지 어, 유동성이 작아요. 그죠? 한 주가당, 주당 가격이 작기 때문에 하나의 price가, 그죠? 어, 칠만 삼천, 그죠?
어, 칠팔이공, 칠억 삼천칠백, 그죠? <laughs> 이렇게 되는데 사백구십일 달러하고, 그죠? 자, 어, 네, 네 개니까, 그죠? 이렇게 찍으면, 그죠? 칠억 삼천 칠, 칠삼칠 콤마, 네, 팔이공, 네 개로 찍으면 칠삼칠 칠팔이공 이렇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되는군요. 자, 어, 워낙 유동성이 작은 거기 때문에 자, 잘 편입 안 하기도 하는데, 자, 정확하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시가총을 그대로 반영하지 않는다. 조금 다르다. 근데 또 티에스엠씨가 십이 등인데 어떻게 될까요? 어, 티에스엠씨, 아, 대만 기업이라고 <laughs> 네, 지금 어, 시청에서 조금 왕따를 당하고 있습니다. 좀 작습니다. 네. 오히려 월마트가 튀어나와 있죠. 어, 티에스엠씨보다 작은, 예, 월마트가 티에스엠씨보다 시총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작은데, 예, 탑 텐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작은 미세한 변화가 지금 애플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면, 최근에 이제 나온 뉴스가, 어, 애플하고 삼성인데요. 먼저, 어, 제목은 Tariff Uncertainty라고 얘기했습니다. 관세 때문에, 어, 애플이 뭐 중국에서 지금 구십 퍼센트 생산하고 있는데, 어, 인도로 옮긴다고 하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인도도 안 돼, 미국으로 갖고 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uncertainty라고는 얘기는 했지만 좀 자세히 읽어보면, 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사실은 그게 아니다. 삼성도, 어, 지금 그 shipment를, 어, 양을, 예, 지금 줄이고 있다. 예상을 줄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먼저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라는 데서요. Global smartphone shipment는 물론 이게 그 shipment가 매출은 아닙니다. 자, shipment는 어, 생산자가 어, seller, 그 wholesaler한테 배다, 배송을 해서 그게 어, 이제 팔게 되기 직전까지를 배송을 얘기하는 거고요. Revenue는 가격이 또 다르게 책정되기 때문에 매출과는 좀 다른 컨셉이긴 합니다만, 근데 기본적으로는 어, 넘기는 수량, 예, 배송하는 수량을 기준으로 어, 뭐 덜 넘기는데 단가가 높으면 올라가겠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원초적인, 자, growth forecast를 원래는 사 점 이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는데 애플이 일 점 구 퍼센트 절반 이하로 어, 삭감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어, 애플뿐만이 아닙니다.
삼성은 자, 삼성은 flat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삼성도 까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two biggest smartphone players, 애플은 자, 어, 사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성장할 것 같아요. 반, 반 정도 조금 날라갔죠. 그죠? 자, 삼성은 no growth, shipment가 어, 원래는 일 점 칠 퍼센트, 그래도 일 점 칠 퍼센트 삼성은 올라갈 거로 예상했는데 아니야, 증가 없어. 어, 그래서 삼성도 일 점 칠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됐고요. 어, 애플도 사 퍼센트에서 어, 일 점 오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폰 number one, two 회사가 선적량 자체가 어, 줄어듭니다. 이런 거는 뭐 당연히 경기 침체고 수요 감소고 그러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자, 어, 아마존을 살짝 비교를 해놨습니다. 아까 지금 시가총액에서 우리 아마존이 어, 지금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만큼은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하지 못해요. 애-, 아마존이 거의 오십 퍼센트보다 오십 퍼센트 이하잖아요, 시가총액이. 어, 굉장한 어, 알앤디나 그쪽 그 투자를 capital expenditure를 많이 하는 회사가 아닌데 아마존을 비교를 해놨어요. 아마존이 데이터 센터로 십조, 천삼백 원 하면 십사조 원을 투자한다, 노스카롤라이나에. 근데 이 노스카롤라이나에 투자하는, 어, 아마존조차도 십사조 원이 사실은 백사십조 원, 어, capital expenditure를 찍은 거다. ten billion 달러의 investment를 얘기를 하면서 결국엔 아마존도 백사십조 원을 투자한다. 근데, 어, 이게 이제 뭐 오백만 명을 고용한다 이렇게 하면서, 어, 애플이 no longer buy, 더 이상 아까 제가, 어, 한두 회사만 까는 게 아닙니다. 지금, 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만, 어, 그 플래그십 선적이 줄어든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니드햄도, 어, 더 이상 buy가 아닙니다 라고 까고 있습니다. 아, 네, 굉장히 지금 뭐 제가 엠 세븐 말씀드렸지만 애플이 엠 세븐이었잖아요. 더 이상 엠 세븐, 더 이상, 어, 엠 세븐도 지금 아까 제가 어제 망고 말씀드렸죠. 엠 세븐 아니다, 망고다. 망고에 애플 없어요. 예, 망고에 애플 없습니다. 그래서 hold로 까버렸다. 어, 뭐 타겟 그 price도 예, 낮췄다. 뭐 당연하겠죠. 그래서 뭐 굳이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어, 안 좋게 보는 그런 거를 떠나서 이미, 그죠? 어, 애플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애널리스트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관세에 대한 효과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보다 더 원천적인 어, 투자의 어, 매출의 선정량에 어, 새로운 게 없다라고 하는, 네, 어, 까는 코멘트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